안톤파사의 회전형 rheometer 엠씨알 삼공일과 고온의 측정 환경을 유지시켜주는 heating chamber를 이용해서 용융 고분자의 전단, 신장 점도 및 다양한 유변 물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가열된 공기와 물을 이용해서 heating chamber의 온도를 조절하며 각기 다른 펌프관을 통해서 chamber에 공급됩니다. 고분자 시편은 엘디피이를 사용하며 hot press와 geometry에 맞는 규격의 몰드를 이용하여 제작합니다. 신장 점도를 측정하기 위한 시편의 형태는 이와 같이 길이 십삼 밀리미터, 너비 십 밀리미터, 두께 영 점 오 밀리미터의 필름 형태로 제작합니다. 준비된 필름 형태 시편의 신장 점도를 측정하겠습니다. 본 실험은 에스이알 삼 피 geometry를 이용하여 진행하겠습니다. RheoPlus 소프트웨어를 실행한 후 Initialize를 클릭합니다. Rheometer 상하부에 geometry를 연결한 후 제대로 인식되었는지 확인합니다. Chamber를 닫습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chamber 내부의 온도를 입력한 후 Set 버튼을 클릭합니다. Chamber 내부의 공기가 가열되는 동안 시편의 규격과 전단 속도, 데이터를 기록하는 세부 설정 등 측정 조건들을 입력합니다. 본 측정에서 신장 속도는 영 점 오 per sec의 조건으로 실시하겠습니다. 설정 온도까지 상승하면 chamber를 열어 필름 시편을 양쪽 드럼에 부착합니다. 이때 고분자 필름은 용융된 부분이 어느 정도 드럼과의 부착력을 갖습니다. 필름과 드럼의 부착력이 충분하거나 필름이 잘 찢어지는 물성일 경우 이와 같이 표면이 매끈한 드럼의 geometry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Chamber를 닫습니다. 신장점도 측정은 별도의 trimming 과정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 과정 또한 chamber가 열려있는 동안 외부 온도에 의해 가열된 geometry가 냉각되기 때문에 로딩 과정은 최대한 신속하고 안전하게 진행합니다. 설정 온도가 되면 바로 측정이 진행됩니다.
측정 결과는 실시간으로 데이터 확인이 가능합니다. 신장점도 측정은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다양한 신장 속도 조건의 데이터들을 조합하여 데이터를 해석합니다. 고분자의 물성에 따라 필름이 끊어지는 시점이 불분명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내부를 확인하여 끊어지는 형태와 시점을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필름이 끊어지면 스탑 버튼으로 측정을 종료합니다. 챔버를 열어 구리솔을 이용해서 용융 고분자 필름을 제거합니다. 여기까지 회전형 rheometer를 이용한 용융 고분자의 신장점도 측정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